예, 안녕하세요. 수서동행교회 정윤환 목사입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복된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 십계명의 마지막 10번째 계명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이렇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는데요. 우리 함께 주님께서 주신 이 십계명의 말씀, 마지막 말씀 함께 나누면서 주님의 마음을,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또 구원의 은혜의 감격을 함께 좀 나눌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요. 주님, 제게 부드러운 마음 허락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 그대로 제가 받아들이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우리 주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주의 말씀의 자리 가운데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에 자리 앞에 섰습니다. 오늘 마지막 십계명 10번째 계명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이 자리까지 인도하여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마지막 십계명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 주님의 마음을 더 깊이 헤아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가 어떤 것인지, 주님께서 이 십계명의 마지막 말씀을 통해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우리 귀히 듣고 마음에 새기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십계명 10번째 말씀이죠. 출애굽기 20장 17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이웃의 집을 탐내지 못한다. 너희 이웃의 아내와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너희 이웃의 소유는 어떤 것도 탐내지 못한다. 아멘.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동일하게 나와 있는 비유들이 여럿 있는데요. 그 중에 부자 청년의 비유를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아마 아실 거예요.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한 젊은이가 나와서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어떤 선한 일을 행하여야 하는지에 대하여 이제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젊은이를 이렇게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십계명이 있지 않느냐, 계명들이 있지 않느냐, 그 계명들을 잘 지켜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젊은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선생님, 제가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모든 계명들을 어릴 때부터 잘 지켜왔습니다. 잘 지켜왔습니다. 제게 그럼 부족한 것이 무엇이 더 있겠습니까? 라고 그 젊은이가 예수님께 답변을 합니다. 예수님이 그 답변을 듣고서 이 젊은이를 사랑스럽게 보시면서 그 젊은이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내게 있는 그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이들에게 주고서 너는 그럼 나를 따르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 젊은 청년, 부자 청년에게 이야기를 하시죠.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부자였던 이 청년은 근심을 가득 안고서 돌아가는 모습으로 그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부자였던 이 젊은이에게 예수님께서 무엇을 가르치시고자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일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젊은이에게 그 재물에 대한 탐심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 탐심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모든 계명을 다 지켰다고 말하고 있지만 너는 10계명, 그 마지막 10번째 계명을 너는 지키고 있지 않았다, 어기고 있었다라는 것을 드러내시는 것이죠. 아홉 계명 다 지켰다 하더라도 그 탐욕을 가지고 있다면 결국 그 계명 전체를 지키지 못한 것과 마찬가지야 라고 지금 그 율법 전체를 범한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 말씀을 통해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러니 영원한 생명을 선한 행위로 얻고자 했던 이 부자 청년은 결국 그 걸려 넘어질 돌에 걸려 넘어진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그 부자 청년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처럼 그 10계명의 그 마지막 10번째 계명은 우리의 마음, 우리의 어떤 그 감정을 규제하는 그 계명입니다. 10번째 계명에 사용된 탐내지 말라는 히브리어는 하마드라고 이야기를 해요. 히브리어는 하마드라고 하는데요. 그 하마드는 마음과 관련된 단어입니다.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그 의미가 무엇이냐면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어떤 사람이나 물건을 원하거나 갖기를 열망하거나 탐심을 가지는 것, 그것을 하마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단어는 어떤 의미냐면 행동하기 이전을 의미하는 단어로 사용해요. 행동하기 이전에 탐심을 갖는 것이잖아요. 탐심이 들고 나서 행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마드라는 이 단어가 사용되어 있는 것은 행동하기 이전에 어떤 감정을 가졌다, 행동하기 이전에 어떤 탐심을 가졌다라는 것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쓰는 거예요. 즉, 실제로 죄를 범하지는 않았지만 죄를 범할 생각, 죄를 범하기 이전까지의 이전의 그 마음까지를 이 하마드란 단어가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10번째 마지막 계명을 통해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마음을 다루고 계신 것을 우리 10번째 계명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예요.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못한다. 이 탐심이라는 것, 여러분 이것은 행위에 관련된 것이 아니라 행위 이전의 마음에 관련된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지금 그 마음을 지금 다루고 계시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 10번째 계명을 통하여서 말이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서 이제 7장까지의 그 산상수훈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이야기하지 아니하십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 나라가 왔음을 알고 믿는 그 백성들은 그럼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은 어떤 모습인가에 대해서 가르치신 것이 산상수훈에 대한 말씀입니다. 근데 그 산상수훈에 대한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가르침은 행위에 집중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동기에 예수님의 그 가르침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요. 같은 맥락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여러분 구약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러분 그 마음의 동기를 보시고 계시다는 것을 지금 가르쳐 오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이 달랐던 것이 아니에요. 구약은 행위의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라 이미 그 구약 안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내가 마음을 보는 그 마음의 동기를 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이미 가르치고 계셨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보지 못한 것이죠. 야고보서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말씀이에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에 욕심이 바로 그 탐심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건 이 탐심이 모든 죄의 뿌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탐심이요, 1계명하고도 연결돼요. 탐하고 있는 그것이 하나님 아닙니까? 이 사도 바울은 그래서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탐심은 2계명, 3계명과 연결되어 있고요. 이 탐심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속에 있는 5계명으로부터 9계명에 이르기까지 다 포함돼요. 탐심이 속해 있지 않은 여러분 그 계명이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이렇게 1계명부터 9계명까지 잘 지켜왔다고 말하는 사람에게 이 10번째 계명을 통해서 최후의 일격을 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의 마음에 그런 탐심이 없었느냐라고 지금 묻는 것이죠. 너의 마음은 죄를 범할 생각도 없었느냐? 너의 마음은 이웃의 것을 빼앗지는 않았지만 이웃의 것을 탐내하지는 않았느냐? 내 마음, 그 마음으로 이웃의 것이었지만 이미 너의 마음에 그것을 너의 것으로 삼아 본 적 없었느냐? 지금 그렇게 물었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세요. 그거 죄야. 그거 죄야. 그런 의미에서 이 10계명의 말씀, 이 10번째 계명을 통해서 우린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정말 진실이다, 진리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10계명의 마지막 10번째 계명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선한 행위를 통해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10번째 계명을 통해 알 수 있어요. 10번째 계명이 그걸 드러내고 있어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매일마다 아침과 저녁으로 상번제를 드리지 않습니까? 상번제를 드릴 때 이 10번째 계명이 그들에게 큰 의미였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아침에 번제를 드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이와 같은 기도로 번제 드리지 않았을까 싶은 거죠. 하나님, 저의 오늘 하루의 모든 생각과 우리 모든 마음의 동기들이 하나님의 생각과 똑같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번제 드리면서 기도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10번째 계명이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 마음조차 들지 않도록 저의 모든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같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그리고 저녁에 와서 또 하나님께 번제를 올려드릴 때는 하나님, 오늘 제가 생각으로 지은 죄들이 많습니다. 제 마음으로 지은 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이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그 마지막 저녁에 드리는 번제를 통하여 하나님께 그렇게 나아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매일같이 상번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했을 것 같은 거죠. 하나님, 저를 이 죄에서 구원하여 줄 메시아가 오기를 소원합니다. 매일같이 아침과 저녁마다 이렇게 번제 드리는 것이 멈추고 저의 모든 죄를 사하여 줄 그 메시아, 죄에서 구원하여 줄 메시아가 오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메시아를 갈망하지, 대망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나님께 그렇게 메시아를 구하는 건 이렇게 상번제를 드리면서 드리면 드릴수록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밑바닥부터 죄인인지를 깨닫게 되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십계명의 여러분 마지막 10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그 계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시기 전까지 이스라엘 안에서 몽학 선생으로서의 역할을 하였음을 충분하게 우리는 추측하고 깨달을 수 있겠다 싶습니다. 아무리 행위적으로 계명을 잘 지켜왔다 하더라도 여러분 마음의 동기를 다루는 이 10번째 계명 앞에서 모든 인류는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구원받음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성경은 누차 강조하고 있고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뿌리 깊은 죄인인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를 용서하는 이 제사를 허락하시고 그 제사를 통해서 나를 죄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는 거죠. 이 10번째 계명 가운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마지막 9번째 계명까지 난 잘 행했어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10번째 계명 앞에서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는 깨끗하다 말할 수 있었겠어요? 그러한 자신의 죄를 이 번제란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너 죄 없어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을 경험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 내가 구원받는 것, 하나님께 구원받는 건 그렇게 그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신약에 이르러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분명하게 드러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음으로 죄 없다 말씀하여 주시는, 그렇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 우린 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구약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구원 얻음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성경이 일관적으로 말씀하는 건 은혜다라는 거예요. 구원받으면 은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시는 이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오늘도 선과 악 사이에서 선한 것을 행하기 위해 애쓰는 그런 삶에 힘을 공급하여 주는 것입니다.
이 10번째 마지막 계명, 여러분 이 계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는 밑바닥까지 그 죄인, 마음에까지 죄인이라는 사실을 보게 된다. 나는 그 마음의 동기를 보고 있는 하나님이다. 내가 너에게 이후에 그 제사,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 그 죄를 씻는 제사를 너희에게 알려줄 거야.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그것이 상번제였고 속죄제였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믿는 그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뿌리부터 죄인인 사람들입니다. 10번째 계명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의 마음을 보게 해요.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없다 말씀하여 주시는 여러분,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계명을 여러분 하나하나 진실로 지켜가기를 또 소원하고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 명령 하나도 허투루 흘려보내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으로 우리가 결단하면서 함께 나아갔으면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여러분 그 말씀 속에 담겨있는 그 10계명, 10계명의 그 정신을 여러분 우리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 함께 실천하여 나아가는 우리 말씀동행 모든 식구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10번째 계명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로 끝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만 끝내시면 우리가 그냥 죄인, 너는 죄인이야 라고 우리의 그 배를 가르시고 <laughs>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 것이죠. 하지만 이 10계명 뒤에 나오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제사 어떻게 지내는가, 그 죄를 어떻게 용서받는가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가르치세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의 그 길을 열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신약의 우리는 더욱더 확실한 구원의 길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셨죠. 열어주셨죠. 우리는 그 은혜, 그 구원의 은혜를 깊이 우리가 묵상하고 마음에 담아두고 마음에 새기면서 여러분 10가지의 계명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고 이 10가지의 계명에 담겨있는 정신을 이 세상 가운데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이 윤리가 세상의 윤리보다 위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정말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10번째 계명 앞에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마음의 동기를 보시는 주님 앞에, 그 거룩하신 주님 앞에 의인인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주님, 그러나 우리를 그렇게 죄인의 자리에 놓은 것으로 끝내지 아니하시고 구원의 길, 우리가 죄사함의 길을 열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주님 저희가 다 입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주님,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을 잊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그 은혜에 대한 반응으로 주님께서 주신 이 모든 계명을 마음판에 새겨서 주님의 그 마음이 담겨 있는 이 모든 계명들, 주님의 계명들을 오늘 나의 하루의 삶 속에 실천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 윤리가 세상의 윤리보다 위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내는 복된 우리 말씀동의 모든 식구들의 삶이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10가지 십계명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특별한, 이렇게 하나하나 나누면서 저에게는 참 특별한 시간이었고요. 특별한 은혜 시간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와 같이 동일한 은혜의 시간들이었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또 내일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복된 또 은혜의 나눔 함께 나누어 가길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또 승리하시고요. 네, 우린 내일 또 주님께서 주시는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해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승리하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